민재야, 나야 효숙이. 내가 진짜 참다 참다 하도 답답해서 사연을 보내. 야, 김민재, 너 진짜 무슨 남자애가 그렇게 소심하냐? 처음엔 네가 나 좋아한다는 얘기 애들한테 들었을 땐 내가 얼마나 설레는지 알아? 나도 너 좋아하는데 나한테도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. 진짜 기뻤단 말이야. 조금 있으면 고백하겠구나. 날짜만 세고 있었다고. 근데 야, 내가 지금 그 얘기를 전해들은 게 벌써 한 달 전이거든? 혹시 내가 너 좋아하는 거 모르나 싶어서 내가 엄청 티냈잖아. 문자 보낼 때마다 하트 이모티콘 붙이고 막 주말마다 심심하다 놀아줘 하고 연락하고. 결정적으로 네 친구들한테도 나도 너를 좋아한다고 말했잖아. 못 들었어? 근데 왜 나한테 고백 안 해? 혹시 그새 나한테 뭐 실망한 거 있어? 지내보니까 내가 막 별로야? 애들 말 들어보면 너 아직도 나랑 얘기할 때마다 친구들한테 자랑한다며? 근데 왜 그러는데? 내가 진짜 답답해서 도저히 못 참겠다. 그냥 내가 먼저 말할게. 그러니까 넌 대답만 해. 김민재, 너 나랑 사귀자. 좋아? 싫어?
한 발짝 뒤에 섰던 우리는 언제쯤 센치해질까요? 서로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너에게로 다가가고 싶은데 바람에 나풀거린 꽃잎처럼 미래는 알 수가 없잖아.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. 하나보단 둘이서 서로를 느껴봐요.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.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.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날